자, 오늘은 직두리 낚시터를 찾아왔습니다. 조금 작은 탕입니다. 그렇게 많이 크진 않고요. 제가 여기 재작년에 한번 와봤습니다. 재작년 8월 여름에 왔었는데 저녁에 왔었거든요. 밤 8시쯤 낚시 시작해서 새벽 4시까지 낚시하고 철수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밤 낚시만 했죠. 그날 조과가 111마리. 엄청 고기가 잘 나오는 낚시터입니다. 여기가. 손님들은 대부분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20분 넘게 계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햇볕을 정면으로 받고 있는데 저쪽이 반대편이 그늘져 있거든요. 그늘져 있는데 손님들이 너무 많은 관계로 <laughs> 제가 그냥 해를 정면으로 보고 낚시하기로 했습니다. 이쪽은 사람도 없고 해서 지금 두 마디 반 찌맞춤 알려드릴게요. 두 마디 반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 군계일학 중자 오링, 소자 오링 각각 하나씩 끼웠습니다.
어우 더워. 해를 정면으로 받고 있으니까 너무 덥네. 눈부시고 잘 안 보이고. 살살 내려가서 표면에 딸깍하고 잡히면 되는데 거의 한 7초 딸깍 정도 될 것 같아요. 살짝 안 잡히는데 미세하게 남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맞춰놓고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찌맞춤 이렇게 하고 두 마디를 내놓고 낚시할 겁니다. 아우 눈부셔. 직두리는 탕이 작아가지고 붕어는 잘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잠깐 들어올 때 제가 잠깐 지켜봤거든요. 근데 조황이 안 좋더라고요. 아마 어제 비도 내리고 기온도 급격하게 떨어졌었던 날이어 가지고 오늘 이제 갑자기 기온이 올랐잖아요. 거의 지금 막 27도, 30도 이렇게 찍고 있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아마 수온 변화가 심해가지고 붕어들이 밑에서 입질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오늘 채비 소개시켜 드릴게요. 낚싯대는 28칸이고요. 찌는 핑크3 특대, 원줄은 점박이 모노 1호, 그 다음에 황금봉돌 4호에 카본 기둥목줄을 썼고요. 스위벨은 04호, 바늘목줄은 <coughs> 5cm고 바늘은 군계일학 금침 4호입니다. 지금 바닥 찍었고 이제 낚시 시작할 겁니다. 첫밥 들어갈 거예요. 우선 밥을 좀 쬐끄맣게 달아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밥 들어갔거든요, 지금. 아, 카메라 영상에 찌를 잡아야 되는데 와, 안 보여요. 너무 안 보여요. 그래도 우선은 잡이터인데요. 이 직두리 낚시터가 밥질은 좀 해줘야 되겠죠. 오늘 미끼는 삼색어분 단품입니다. 단품인데 조금 콩알만큼 해가지고 좀 작게 던져서 여러 번 던져서 좀 고기를 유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뭐 이게 넓은 탕이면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워낙 그 좁은 탕이라서 좁은 공간에 고기들이 갇혀 있는 데라서 아직까지는 표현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. 두 번 던지면은 뭐 한 번만 던져도 표현이 나올 줄 알았는데 역시 잡이터는 많이 볼 게 아닌가 봐요. 한두 번이면 그냥 바로 입질할 줄 알았는데.
우선은 좀 자주자주 밥을 넣어 주십시오. 초반에는 크던 작던 간에 좀 자주 넣어 주십시오. 그리고 밥을 조금씩 해서 좀 전에 150cc씩 했는데 여름에는 100cc씩 자주 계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이게 저처럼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햇볕도 받고 바람도 있고 하니까 어분이 금방 말라버립니다. 경시 변화가 상당히 빨리 온다는 거죠. 금방 말라가지고 딱딱해진다는 거니까 갑자기 부드럽게 밥을 먹고 올리다가도 어분이 딱딱해지면 좀 튀거나 그런 입질이 좀 나오거든요. 아, 역광찌를 갖고 올 걸 했다. <laughs> 우선은 오늘은 핑크를 쓰려고 작정을 했었기 때문에 우선 핑크를 계속 쓰겠습니다.
사장님 안녕하세요. 오늘도 저희 직두리 낚시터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따 5시에 추천 이벤트를 할 예정이오니 번호표 안 받으신 고객님은 관리실에 오셔서 번호표 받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야, 이게 뭐야?
오늘 날씨가 많이 더운데 관리실에 냉장고에 시원한 음료수나 얼음물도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편하게 꺼내드시면 돼요.
이야, 아유, 삼켰어.
고기 많이 잡으시고, 아 맞아.
중국 붕어 치어가 있습니다.
잡은 붕어들은 침 맞아가지고 지금 저희가 빼고 있어요. 혹시 이게 망 뺐을 때 얘기해 주시면
중국 붕어 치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여기 중국 붕어 치어도 있네요. 야, 이거 스마트 낚시를 해야 되는 거야? 좀 작은 사이즈의 향붕어입니다. 첫수입니다. 제대로 된 첫수. 아, 잡기 힘드네요, 여기. 입질도 되게 짧고.
맞습니다.
이것도 향붕어입니다. 좀 묵은 붕어 같은데 힘을 초반에 상당히 많이 쓰더니 거의 이건 지금 고표질하니까 살짝 빨아가지고 바로 챔질했습니다. 지금 또 빨리거든요. 고표질하고 나서 계속 빨려요 지금. 아마 바닥 영향인 것 같아요. 아까 뭐 제가 바닥에 뭐 채비를 캐스팅 했을 때 고기가 이번에 찌를 올려줬는데 향붕어인데 좀 작습니다. 여기 사이즈가 좀 작은 붕어들을 넣어놨나 봐요. 좀 작습니다, 향붕어. 아이고, 늦었다. 아, 늦게 봤다. 저 앞에 보느라고. 씨. 제가 지금 찌가 잘 안 보여가지고 지금 챔질을 제때제때 못하고 있어요. 찌가 조금 올라가는 걸 늦게 발견하거나 뭐 딴 데 보다가 다시 자꾸 못 보거나. 지금도 반목 올렸습니다. 반목 빨간색. 오늘 입질이 그닥 좋진 않네요. 빨리 뱉는 것 같아요. 되게 살짝 입질하고 바로 뱉는 것 같습니다. 향붕어 씨알이 좀 아쉽네요 여기. 그렇죠. 요거는 치어네. 아이고, 치어가 아니네요. 붕어 사이즈는 한 20, 18, 18 정도 돼 보이네요. 한 17 정도 돼 보이는 중국 붕어입니다. 야, 꼬리. 야, 꼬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꼬리. 꼬리.
이게 살짝 튀는 입질에도 챔질을 했었기 때문에 꼬리라도 걸려서 나온 겁니다. 꼬리로 찌를 건드렸나 봐요. 그 미끼를. 그래서 바늘에 걸려 나온 겁니다. 향붕어. 아, 이거는 좀 이제 그나마 여지껏 붕어 중에 제일 큽니다. 아이고, 아, 뜰채 꼬였다. 아이고, 뜰채랑 목줄이랑 묶여버렸습니다. 이런 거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잡아 뺐는데요. 향붕어입니다. 향붕어. 향붕어 여지껏 잡은 것 중에 제일 커요. 아휴. 자, 잠깐 쉬고 왔습니다. 잠깐 사이에 낚시터 이벤트도 하네요. 손님 그 번호 뽑아가지고 떡밥도 주고 무료 입장권도 있는 것 같고, 좌대 무료 입장권, 그리고 좌대 반값 이벤트, 뭐 여러 가지 많이 하시네요. 그리고 저기 관리실 쪽에 보니까 최대어 이벤트하고 치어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. 치어가 좀 많이 있나 봐요. 어우, 쬐끄만 애들이 힘은 왜 이렇게 잘 쓰냐. 어우, 얘는 힘을 왜 이렇게 많이 쓰냐? 딴 데 걸렸나? 아닌데? 이 향붕어인데요, 힘을 상당히 많이 씁니다. 그래도 아까보다 좀 씨알이 크네요. 씨알이 좀 준수한 거에 나왔습니다. 향붕어. 아, 이제 확실히 정확히 보이네요. 이건 뭐 이렇게 표현이, 어우, 힘 많이 쓴다. 어우, 제일 큰 게 나오네.
여지껏 잡았던 것 중에 그나마 제일 큰 겁니다. 길이가 30이 조금 안 되네요. 아, 30. 딱 30이네요. 딱 30. 향붕어입니다. 향붕어. 야, 지금 찌 보셨어요? 찌 올리는 도중에 제가 챔질했습니다. 찌가 그냥 바꾸려고 들려고 하는데 그때 드는 찰나에 찌가 올라왔었어요. 향붕어입니다. 향붕어. 아까보다 씨알이 많이 커졌네요. 자, 향붕어입니다. 계속 입질 들어오고 있습니다, 지금. 아, 물결 안 돼. 반사되면 안 돼. 자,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좀 작은 향붕어인데, 향붕어 작은 겁니다. 좀 적당한 사이즈네. 손맛 보기 좋은 사이즈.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은 제가 뭐 해 질 때까지는 낚시를 할 거예요. 전체적으로 오늘 그 날씨 탓인 것 같아요. 입질이 상당히 좀 까칠하고 예민하고 그랬습니다. 표현이 좀 짧았습니다. 저 오늘 찌 쭉 태우는 거 영상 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입질이 짧아서 뭐 전체적으로 지금 낚시터 조황도 안 좋고요. 안 좋았고요. 좀 아쉽긴 하지만 여기 직두리는 탕이 이 낚시터 자체가 수면적이 작아서 뭐 1000평이 약간 안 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아마 붕어가 개체수가 많을 거예요. 많아서 이제 조황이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는 낚시터거든요. 뭐 치어 정리도 지금 하시고 계시는 것 같고, 치어 이벤트도 하니까, 그리고 성어 뭐 대물 큰 거 사이즈 또 이벤트도 하고 있고요. 낚시터 차원에서는 상당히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장님 내외분이 상당히 친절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중간에 조사님들 20분 정도 넘으면은 평일이라도 이벤트를 하시기 때문에 한 번쯤 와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제가 날이 아니라서 <laughs> 붕어를 많이 못 잡았지만 입질은 계속 많이 하는데 생각보다 붕어 잡기가 힘들었습니다. 오늘은 아마 내일부터는 날이 이제 계속 따뜻해진다고 하니까 붕어가 훨씬 더 잘 나오지 않을까 싶었습니다. 평일인데 손님들도 꽤 계시고요. 재밌게 낚시하다 가는 것 같습니다. 단지 이제 저처럼 해를 오후에는 해가 제자리 쪽으로 드니까 이쪽으로 앉지 마세요. 아, 진짜 뜨거워서 혼났습니다. 이제 초여름이라고 봐야죠. 초여름인데도 이렇게 뜨거우니, 아까 사모님이 지나가면서 여기 너무 뜨겁다고 막 <laughs> 이 얘기 하셨는데, 정말 진짜 힘들겠습니다. 햇빛도 역광에 너무 덥고 밥도 금방 말라버리고 바람도 불고 그리고 물결 일어가지고 찌도 잘 안 보이고 이제 찌가 지금 좀 잘 보이기 시작하는데 영상이 지금 제대로 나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저는 찌가. 어쨌든 오늘 여기 직두리 잠깐 짬나기지만 재밌게 낚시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곳에서 제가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붕어가 한두 마리 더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